자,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. 주식당 유튜브 채널의 김대호 트레이더라고 합니다. 오늘 유튜브 영상은 이제 외국인들의 포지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. 지금 외국인들이 11월 4일에 양시장 고점을 찍어준 이후로부터 한 10조 원 정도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단기간에 엄청난 물량들을 집어던지고 있는데 이 와중에 외국인들이 티 안나게 매집을 좀 의미 있게 하고 있는 종목들이 또 있단 말이죠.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산업적이든 실적적이든 큰 모멘텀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오늘 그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자님들 중단기, 중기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필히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 적어두시고 매매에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카메라까지 이렇게 켜고 지금 영상을 <laughs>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함께 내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시황을 좀 짚고 이야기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시간이 벌써 5시 20분을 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제 시간적인 부분 때문에 오늘 시황은 좀 건너뛰고 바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 보실 종목 SK바이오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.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매집이 정말 의미가 크게 들어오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여기서 의미가 크게 들어온 종목이라는 건요, 유통될 수 있는 주식의 특정 비중 이상 매집이 들어왔다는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유동 주식수라는 걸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유동 주식수는 시장에서 실제 거래가 될 수 있는 주식의 숫자를 의미를 합니다. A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지금 유통되고 있는 2800만 주를 매수한다라고 하면요, 이 주식은 시장에서 거래가 불가능해집니다. 그러니까 총 주식의 숫자, 거래가 될 수 있는 주식의 숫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보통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집을 의미 있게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수치가 이 숫자에서 1%에서 한 3% 정도 이상 수치가 들어와주게 됐을 때 의미가 좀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지금 SK바이오팜이 이런 매매 동향들이 좀 포착이 되고 있어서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실제 외국인 매매 동향을 좀 체크를 해주도록 할게요. 현재 11월 4일, 그러니까 증시가 고점 찍고 떨어졌던 시점에 매수 수량을 보면은 한 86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, 아까 전체 주식수가 2800만 주였단 말이에요. 지금 계산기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2800만 주 나누기 100 하면 몇이에요? 28만 주가 1%거든요. 근데 지금 거의 한 86만 주면 3배, 지금 86만 주면은 3% 이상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 되지 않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종목 차트적인 측면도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은 상황인데 2020년도 상장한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. 조정을 받다가 23년도부터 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던 상황이에요. 지금 근데 거래량 점점 늘어나면서 제약바이오 우호적인 상황 오니까 이전 고점 물량들은 전부 다 소화를 해주면서 올라가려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.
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도가 좋은 상황이고요. 해당 종목이 시가총액이 크지만 그래도 움직일 때 10% 이상 변동성을 보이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자리만 제대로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좋은 탄력성이 보여질 것으로 보여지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직까지는 돌파가 명확하게 나오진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동평균선 지지 구간들을 좀 매수 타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외국인들 매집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도 보여지고 있는 종목이니까 저가 매수 기회가 온다면은 적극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워낙에 큰 종목이에요. 한 10조 정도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제 ETF 자금이라고 하죠. 동반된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냥 제약바이오 섹터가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으면요, 이 종목 관심 가져보시는 거 충분히 좋을 수 있으니까 해당 내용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적적인 측면도 간단하게 좀 짚어보도록 하면요. 현재 흑자 제대로 나와주고 있는 기업이고요. 지금 매년 영업이익이 1,000억 이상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, 실적적인 부분의 성장이 본격화되는 국면에서부터 수급이 본격 시작된 부분이니까 해당 내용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매매 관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여러 가지 관점 볼 수 있는데 저가 매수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시장이 좀 불안불안한 상황이니까요. 이동평균선 지지 받을 때 매수 포지션 잡으시고, 목표가 같은 경우는 매수가를 기준해서 한 10%에서 20% 내외 단기적으로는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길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 실적 성장세라든가 수급 동향 보면은 30% 내외까지도 목표가 가능해 보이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단기, 중기 관점으로 매력도 높은 종목 첫 번째 SK바이오팜이니까요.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들 보실 종목은요, LG 이노텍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해당 종목도 굉장히 의미가 크게 외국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누적 매수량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현재 유동 주식수가 1,400만 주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1%면은 어느 정도 비중이죠? 14만 주 정도 되는 겁니다. 자, 근데 지금 증시가 떨어졌던 11월 4일부터 18일 사이에 외국인 매수 물량을 보면은 약 34만 주 되고 있습니다. 기관 같은 경우는 8만 주 정도 들어왔어요. 전체 유통 물량에서 한 2%가 넘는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 통해서 매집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, 현재 시장이 수급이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으니까요. 해당 종목도 여러분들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실적적인 측면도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고요. 뭐 26년도부터 다시 한번 본격 성장 궤도, 정상 궤도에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필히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재무적으로 굉장히 튼튼한 기업인데 최근 들어서 수급이 다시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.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차트 좀 크게 보면서 매력 포인트들 몇 가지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매력 포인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요, 추세의 전환을 좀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. 지금 월봉상 고점 구간들을 이어줬을 때 지금과 같은 상단 밴드가 좀 보여지거든요. 고점과 고점만 이어봤을 때도 지금과 같은 추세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이 구간들을 좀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 구간에서 지금 자리 안착만 제대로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요, 추세적인 전환 나와주면서 본격적인 상승 궤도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국면에 와 있는데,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 늘어나면서 외국인 매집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필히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봉 차트를 통해서 보시면 좀 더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좀 디테일한 부분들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LG 이노텍 같은 경우도 추세적인 부분들을 보았을 때 일단 돌파 시도는 동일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여기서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거래량적인 측면인데, 이전 사이클에서 지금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반복됐던 사이클에서 거래량을 보시면은 사실 특별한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 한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 걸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 근데 2025년도 저점 찍어준 이후로부터 거래량이 티 안 나게 점점 많아지는 걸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. 이렇게 되면서 추세를 돌리는 국면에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 매집이 좀 지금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추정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자리에서 돌파만 제대로 해준다라고 하면 1차적으로 30만원, 2차적으로는 35만원 밴드까지도 접근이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조정이 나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도 접근이 가능한 종목이라는 점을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, 1차적으로 지금 22동평균선에 좀 맞닿아 있는 상황이에요. 과거 추세를 보면은 기존에도 20선을 많이 지지를 받고 움직임을 보였단 말이에요. 20선이 이탈되더라도 금세 회복하는 모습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, 현재 1차 지지밴드에 와 있는 상황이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자리 시장이 좀 악화되면서 빠지더라도 이전 저가 매수가 활발하게 들어왔던 음봉, 여기 지금 아래꼬리 긴 음봉 보이시죠? 요 구간이 다시 한번 저가 매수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이라서 이 자리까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은 좋은 결과 단기간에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력도가 사실 중단기 관점으로 굉장히 좋은 종목 중에 하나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두 번째, LG 이노텍도 한 2% 정도 매집이 들어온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보실 종목은 DB하이텍. 최근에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 것 같은데 이 종목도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종목도 지금 유동 주식수를 보시면 한 3천만 주 정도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입니다. 근데 그 중에 외국인의 매수세를 보면요, 11월 4일부터 18일까지 100만 주 이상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3천만 주의 1%면은 30만 주입니다. 지금 3% 이상 수급이 들어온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, 지금 단기적인 고점 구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집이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중단기 관점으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반도체에 관련된 종목들이 수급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. 특히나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은 중견, 중소 반도체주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수급이 더 좋은 상황인데, 그 중에서 외국인 수급이 가장 좋은 종목이니까요. 해당 내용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실적적인 측면 한번 보도록 하면은 해당 종목 역시 2026년도부터 다시 한번 정상화가 되는 부분이고요. 이번 전망치를 좀 이야기를 하면은 영업이익치가 다시 한번 2028년도 기준으로 5천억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자, 근데 시가총액 지금 얼마? 3조 원밖에 안 됩니다. 지금 단순하게 순이익을 측면으로 해서 PER 같은 것들을 계산을 해봤을 때 6배에서 8배 사이밖에 안 나오는 부분입니다. 반도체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평균적인 PER을 그래도 한 10배 정도는 줄 수 있어요. 성장성을 10배 정도 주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아직까지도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이다 보니까 앞으로 수급이 좀 단기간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언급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DB하이텍 어쨌든 지금 수급 굉장히 좋은 종목 중에 하나니까요. 관련된 내용은 기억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종목도 차트 보면서 핵심적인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도 지금 이전 고점 밴드에 좀 근접해 있는 상황인데 반도체 빅사이클의 수혜를 좀 제대로 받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반도체 관련된 가격들이 전부 다 인상이 되면서 주가적인 측면도 정말 좋은 기업들이 많은데요. 이번 사이클 같은 경우는 이전 과거의 사이클 당시보다도 훨씬 더 큰 사이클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실적적인 부분에서 모멘텀 자체가 이전과 비교를 해봤을 때 50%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이 전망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전 고점 부근의 물량들만 제대로 소화를 해준다면 추가 슈팅에서 한 20% 내외 정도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지 않나 언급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현재 그런 상황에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전 고점 물량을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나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돌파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점을 고려를 하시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외국인 수급이 좀 받쳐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래량만 터져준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소식 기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차트 좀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막혀있는 밴드가 여기 밴드에 갇혀 있어요. 2023년도 초에 물량이 이렇게 크게 발생하면서 매물대가 형성이 됐는데 현재 구간에서 이 물량들 전부 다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. 근데 이런 소화를 하는 과정에서 외국인들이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소화가 전부 다 끝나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까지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좀 조정이 나오면 이 종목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디테일하게 가격 전략을 잡을 수 있는 밴드를 보면요. 기준 밴드가 일단 지금 이렇게 3개 캔들이 나왔어요. 거래량 늘어나면서 상승폭 키운 자리죠. 보통 이런 밴드의 중심값 구간이 매수 타점으로 굉장히 좋게 작용을 하는데 이미 한 차례 왔다 갔습니다. 따라서 이번에 저점이 형성되면 이거보단 조금 높게 잡힐 것 같아요. 한 65,000원에서 66,000원 사이에서 1차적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동평균선도 근접한 자리니까 이 자리를 여러분들 좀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차적으로는 65,000원, 2차적으로는 63,000원 구간이 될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외국인 수급 좋기 때문에 충분히 외국인들이 받쳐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1차적으로 목표가는 8만원대, 2차적으로는 한 9만원에서 10만원대까지도 목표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 될 것 같아요. 좀 길게 보시는 분들도 매매할 만한 종목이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종목은 DB하이텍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는 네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HD 현대마린솔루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선업종 종목들이 최근에 좀 낙폭이 커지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 들어서 장기 이동 평균선까지 이탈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눈여겨볼 거, 지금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들 수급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. 이 종목의 유동주식수를 보면요, 1400만 주 정도 됩니다. 1%면 14만 주죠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기간 동안 약 35만 주 정도를 들어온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2.5% 정도 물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인데, 지금 10월 30일부터 해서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수 포지션 잡고 있습니다. 요 구간인데 지금 이때 차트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딱 고점 찍었을 때요. 여기서 매집 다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. 보통 이런 식으로 연속된 매집이 하락세에서 들어오는 경우에는 이게 재차 반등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낙폭 과대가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 시점 바로 좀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. 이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좀 튀어오르면 한 23만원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기술적으로 좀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실적적인 부분이야 워낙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해당 종목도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월봉 차트 보시면은 고점 찍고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뭐 아직까지 큰 추세가 이탈되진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 추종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바로 진입도 가능한 종목이 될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까지 네 번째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렇게 4개 종목을 위주로 해서 좀 피드백을 드렸는데 이 종목들 외에도 지금 수급이 좋은 종목을 보면은 대표적으로 아모레퍼시픽 같은 기업들도 괜찮아요. 지금 아모레퍼시픽도 비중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굉장히 매수 포지션을 좋게 잡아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최근에 관광 관련된 종목, 롯데관광개발 같은 종목이 있었죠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매수세 굉장히 강력한데 이거는 거의 5% 가깝게 매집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강세 종목들 좀 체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 내용은 좀 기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뭐 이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은 좀 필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분명히 크게 나중에 도움이 될 만한 종목들이에요. 제가 봤을 때 산업적이든 기업적이든 매력도 굉장히 높은 종목들이니까 좀 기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할 건데 영상 마치기 전에 좀 안내사항이 있어서 하나만 공지를 드릴게요. 현재 저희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방 댓글 보시면은 전부 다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상 내에서 다루고 있는 종목들 또는 제가 언급드리는 인사이트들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좀 받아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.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뭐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롯데관광개발 역시 여러분들께 오늘 장중에 소개를 드린 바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
이제 차트적인 부분에서 매력도가 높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과 같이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들 실시간 관심 종목들과 실적적인 부분들의 우량주들 또는 중장기 포트폴리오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지난주에 GSPNL 같은 기업들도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오늘까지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었죠. 오늘자 차트 흐름을 좀 체크를 해보면 고점 기준 13% 정도 올라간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제 수급적인 측면 그리고 재료적인 측면에서 매력도가 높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코멘트 추가로 드리고 있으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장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 버튼 먼저 필수로 눌러주셔야 되고요. 구독 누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에 여기 링크 달려 있어요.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누구나 바로 텔레그램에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인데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텔레그램 링크부터 해서 공부용 교재, 종목 포착기 다양한 내용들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필수적으로 구독 눌러주시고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현재 저희 구독자 추이를 보면 9,740분 함께 해주고 계신데 구독자 1만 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좀만 힘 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매일 놀러 오셔서 여러분들 영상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내일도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일 다시 한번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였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